제가 부산에 강연 갈 일이 있어서 나왔는데요. 대한민국의 엄청 유명한 KTX를 타고 오늘 부산 갈 건데 저와 함께 해주시겠어요? <laughs> 해운대를 가보고 싶어서 저녁에 7시가 이제 일정인데 2시 45분에 3시에 미리 도착했거든요. <laughs> 근데 여기서 해운대가 그렇게 멀대요. 코로나 때문에 답답했던 마음을 좀 해운대에 가서 바닷가를 바라보면서 <laughs> 좀 달래고 오려고요. 오늘 강연이 저녁에 있는데 해운대 보고 싶어갖고 일찍 왔거든요.
좀 일찍.
오, 이 컨테이너 박스 봐! 우와, 대박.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수출 다 막혀가지고 어떡해요. 어마어마하네요.
이거는
우와, 와, 신기해.
일부 저 다리, 저 다리.
저 뭔 다리인데요, 저거는?
부산항대교.
부산항대교요? 우와. <laughs> 이게 엄청 비싼 아파트예요, 이거?
요거만 있을 때는 비싼 아파트인데 저쪽에 세종 높은 거 비어있지.
예. 네네.
저기 101층짜리 아파트.
와. 아저씨, 여기도 엄청난 다리네요. 우리 아버지가 한국에 와서 대한민국 이런 다리를 아파트 다리라고 아버지 스스로 이름을 지었어요.
예.
오, 멋있어요, 이거. 와. 그러니까 지방에서 사는 사람들이 부산에 1위를 생각한다고요? 부산에서 살고 싶어요.
살고 싶은 도시로 1위로 뽑고.
와, 그렇군요. 여러분, 제가 드디어 택시 아저씨의 안내를 잘 받아가지고요. 해운대 백사장을 왔습니다. 너무 좋아요. 어떡해요? 사람들이 많지는 않네요. 아, 저도 신발을 벗어야 될 것 같아요. 모래밭을 좀 걸어볼까요? <laughs> 우와, 오, 따뜻해요. 우와, 엄청 따뜻해요. 오! 우와, 소리 너무 좋다. 오! 파도가 나를 삼킬 것 같아요. <laughs> 와.
오, 무서워. 오, 무서워요. 무서워요. 시원해. 엄청 시원해요, 엄청. 여기다 뭐라고 쓰냐면요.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laughs> 보이려나요? 보자, 뭐라고 쓴 거지? 구독자 여러분 하트 사랑합니다. <laughs> 짠짠짠. 빠바바. <laughs> 비둘기야, 일로와. 북한에서 비둘기 보면 바로바로 다 잡아먹었거든요. 근데 비둘기들은 도망도 안 가네. 무섭지도 않은가 봐. <laughs> 와, 대박. 아유, 비둘기야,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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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꾸꾸꾸꾸. 꾸꾸꾸꾸. <laughs> 와. 여러분, 바닷물이 너무 시원하고요. 더위가 그냥 싹 가시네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막 진짜 역시 자연이 준 이 선물. 와, 냉장고? 에어컨 바람 저리 가라요. 너무 좋아요. 정말로.
오늘 제가 강의를 1시간 반 동안 해야 되는데요. 오늘 아침에 5시 반에 일어나서 운동을 한 30분 하고, 그렇게 하고 오전에 라디오 녹음 마치고 바로 지금 또 부산으로 와서 이렇게 지금 해운대 백사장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와, 진짜 발을 한번 담그고 나왔는데 너무 시원해가지고요. 한번 더 담그고 가고 싶네요. 제가 여러분 지금 놀러 왔는지 아니면 일하러 왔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배고파요. 그래서 이번에는 무조건 부산의 그 유명한 돼지국밥을 꼭 먹고 가려고요. <laughs> 같이 못 먹어서 죄송합니다. <laughs> 너무 좋네요. 일도 하면서 여행할 수 있다는 게. 왜 이렇게 눈물 날라고 그러죠? 그냥 이 삶이 너무 <laughs> 감사하네요. <laughs> 여러분 바다 구경 실컷 하셨죠? 이제 돼지국밥 먹으러 갑시다. Let's go! 아, 여기 아까 돼지국밥 엄청 맛있는 데 있다고 아저씨가 알려줬거든요. 밀양 돼지국밥도 있고 그냥 돼지국밥도 있다고 했어요. 여러분, 돼지국밥 집에 왔어요. 밀양 순대 돼지고기 국밥이래요. <laughs> 얼마나 맛있을지 오늘 먹도록 하겠습니다.
돼지하나 내장 하나.
돼지국밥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일단 이렇게 하얀 밥이고요. 어우, 이 밥. 그리고 반찬. 이야, 그래서 이거를, 오, 맛있겠네요. 어머, 어떡해. 오늘 거도 잘 먹겠습니다. <laughs> 잡내가 없고요. 고기 얇고 국물이 고소하고 맛있어요. 네. 잘 먹었습니다.
색깔이 바뀌, 색깔이 자꾸.
어마, 어마 예쁘다. 이게 무슨 대교예요?
부산항대교.
부산 한대교. 와, 끝내주네요. 어머, 세상에.
<laughs>
우와.
멀리서 보면 더 보기 좋아.
와, 여기 부산 이게 불빛들 봐봐요. <laughs> 오, 신기하다. 여러분, 부산광역시의 아름다운 부산 역입니다. 이야, KTX 기가 막히더라고요. 아, 저 오늘 부산에 와서 너무도 행복한 시간 보냈어요. 강의도 엄청 잘 마쳤습니다. 다 여러분들 덕분이에요. 아, 이제 또 기차 타고 가면서 잠 콕 잘 겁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은정이는 여러분께 너무도 감사했습니다. 저는 서울에 무사히 잘 올라갈게요. 사랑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